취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수많은 나라들이 유엔에서 북한 인권에 대해서 외칠 때 같은 민족인 우리가 침묵했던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의 정치인이 북한 김정일한테 찾아가서 그 투표에 대해서 무엇할까 물어봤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기권표를 내라고 김정일이 지시했을 때 기권표를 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심판자이신 재판관이신 주님, 탈북자들이 이곳에 목숨 걸고 왔는데 아버지, 한국교회가 그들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여 그들이 적응이 안 돼요. 목숨 걸고 온 탈북자 새터민들이 자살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이상 침묵의 죄를 범하지 않겠습니다. 입을 열겠습니다. 외치겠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많은 교회가 이스라엘을 축복할 생각도 안 하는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면은 세대주의라고 비난하거나 심지어 이단 시비까지 거는 이러한 잘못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신학교에서 대체 신학을 가르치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가르치지 않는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신학교를 주님 깨어나게 하시사 이스라엘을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는 날이 이미 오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더 영안을 열어주시고 주님, 그들이 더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들을 시기하게 하고 질투하게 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렇게 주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직통계시라 그러면서 사이비라 그러고 이단이라 그러고 잘못된 거라고 가르치는 주님 한국교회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고 하셨는데도 아버지, 이제 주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 그러한 가르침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가 목회자들과 사역자들과 성도들 모두 아이들까지 주의 음성을 듣는 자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국 교회가 서로 자기 교회가 커지기를 원하고 심지어 근처에 있는 옆에 있는 교회가 부흥해도 배가 아프다 그러고 싫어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미숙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끼리 경쟁하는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같은 목사들끼리 경쟁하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형제 자매로 서로 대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교회들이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네 교회가 무슨 구국 기도하면 가고 우리 교회가 거기에 해당되면 안 가고 하는 이런 모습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기보다는 개인 의견과 생각과 주장, 자기 경험, 주님 이런 것을 강대상에서 선포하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무슨 뷔페 식당처럼 마음에 드는 것만 골라서 하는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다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중심이 아니라 주의 나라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물 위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 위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대한민국 땅이 성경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선진국을 따라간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분명히 성경 말씀에 악하다고 하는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려고 하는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서울의 심장인 시청에서 동성애 퍼레이드를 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시청 땅을 보혈로 덮고 씻겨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심지어 사람들의 취향이 그런 건데 뭘 그거 갖고 죄시하냐고 말하는 그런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평등화라는 이름으로 동성애를 평등화시킨다, 성이 뭐가 차이가 있느냐고 주장하는 동성화 합법화시키고자 하는 정치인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슬람을 이 나라로 문을 열어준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문을 닫습니다. 문을 닫습니다. 문을 닫습니다. 할랄 음식 주님 문을 닫습니다. 공장들 닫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 대한민국 땅, 한국교회 상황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단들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진리를 제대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만희나 다른 사람이 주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나라에서는 문화라는 것으로, 전통의 이름으로 명절 때마다 수많은 곳곳에서 우상을 숭배하고 조상 앞에서 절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지하여 그렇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조상들 앞에 무릎 꿇는 그 무릎들이 속히 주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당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 대한민국 땅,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연예인들 중에서도 신내림을 받고 무당들이 된 사람들이 텔레비에 나와서 인터뷰도 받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주님께 돌이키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외국에서는 사단 숭배자들이 주님을 만나며 주님께 돌이키지 않습니까? 주님, 대한민국에 있는 무당들이 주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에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의 타로 카드며 점쟁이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증가됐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보혈로 덮어주시옵시고 주님, 심지어 예수 믿는 자들이 점쟁이를 찾아가면서 자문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분명히 주님께서 주신 종들을 통하여 예언을 하게 하셨는데, 하나님, 대한민국 교회 수많은 교회가 예언을 이단시하고 예언을 차단합니다. 주님, 그동안 한국교회에서 예언을 잘못 사용했던 거, 봉투 들고 와야 뭐 예언해주는 그런 식으로 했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대한민국 교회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예언의 은사가 펼쳐지게 하시옵소서. 열려지게 하시옵소서. 증가되게 하시옵소서. 예언의 기름 부으심을 대한민국 교회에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지 점쟁이들이 말하는 걸 듣는 크리스찬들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의 어떤 재정부 장로님들은 애들한테는 돈이 나오는 게 없고 돈만 든다 그러면서 장년들 사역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청소년 사역 돈 만들고 그 녀석들한테는 돈 나오는 게 없다고. 하나님, 이런 식으로 애들을 그야말로 무시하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로, 일꾼들로, 용사들로 세우지 못하는 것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나라의 아이들 주님 체험하게 하시옵소서. 꿈으로 만나 주시옵소서. 환상으로 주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는 무슬림들에게 꿈으로 나타나셔가지고 주님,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특히 어린이들에게, 청소년들에게, 방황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나타나 주시옵소서. 만나 주시옵소서. 교회 문턱에 못 들어갔던 주님이 직접 만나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어린이들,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청년들이 터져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1907년도보다 더 놀라운 부흥을 터뜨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잘못된 어른들의 가르침 때문에 수많은 아이들이 미국을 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주님, 은혜를 악으로 갚는 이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미군들이 정말 자기 나라도 아닌 이 땅에 와서 피를 흘리며 죽었고 수십만 명이 장애인들이 됐습니다. 아버지, 그런데 우리는 효순이 미순이 두 아이들이 죽은 것 같고 Yankees go home 그러면서 미군을 철수하라고 외쳤던 이런 모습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맥아더 장군 동상을 철회하라고 했던 모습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이 조그마고 보잘것없는 나라를 미국과 동맹국가를 만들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보다 미국을 의지하는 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과 은혜로 맺어주신 이 미국과의 동맹을 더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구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고 전심으로 주님께 돌이키지 아니하면 악한 자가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셨는데 주님 경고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간구합니다. 막아주시옵소서. 주님 보시기에, 주님, 미국의 트럼프가 결코 대통령이 될 수 없다고 수많은 언론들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걸 뒤집으시지 않으셨습니까? 뒤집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출산하기 직전까지도 낙태를 지지하는 힐러리였고 동성애를 더 강하게 합법화시키면서 동성애자들 화장실을 수십억을 들여면서 각 학교마다 지역마다 세우는 힐러리를 주님께서 떨어뜨리시면서 하나님, 트럼프를 세우신 하나님, 대한민국도 뒤집어 주시옵소서. 언론의 통계를 뒤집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하신 자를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가 적과 통일이 되면 70년 동안 고통 속에서 살았던 북한 동포들은 어떡하란 말입니까? 하나님, 그들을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주님, 그리하시면 아버지 안 됩니다. 막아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서라기보다도 주님, 수십 년 동안 독재 정권 주체사상 밑에서 김일성 동상 앞에서 절을 하고 김정일 동상 앞에서까지 절을 하고 여러 나라에서 의사들이 와고 의료기구를 주고 여러 음식을 주고 해도 그들에게 감사의 표현은 안 하고 김일성, 김정일 사진 앞에서 감사하다는 말을 해야 했던 북한 동포들을 주님 더 오래 갇혀있게 하시면 아니 됩니다. For their sake, 주님 그들을 위하여서라도 제발 선한 대통령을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남한과 북한이 복음 통일이 되게 하시고 자유 민주주의 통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에 너무나 많은 좌익 세력들이 사회 구석구석에 들어가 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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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교회, 내 교회, 내 교회 그러면서 사회에 영향력을 끼치지 못한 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과서가 역사가 왜곡돼 있고 새터민들이 우리나라 교과서를 보면서 아니 이거는 우리가 북한에서 본 교과서와 너무 비슷하다고 하는 고백을 듣다니, 주님 이게 웬일입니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과서의 역사가 바로 잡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정희 대통령이나 이승만 대통령이 이런 분보다 김일성 같은 자를 더 높이 칭하는 교과서 내용이 있는 내용 갖고 우리 학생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러니 아이들이 너무 속임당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잘못된 왜곡된 교과서를 쓴 모습, 그 쓴 자들을 저희가 동일시하면서 얘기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왜곡된 교과서를 쓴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을 속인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통령 후보들 중에 해놓고는 안 했다 그러고 안 해놓고는 했다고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동일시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된 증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가 마귀한테 참소받을 수 있는 이러한 요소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였으니 취하시켜 주시옵소서. 마귀가 우리를 인식으로 소송하고 참소하는 거, 주님께서 우리의 회개 용서 기도를 들으셨으니 취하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긍휼과 공의로운 판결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내 백성이 내 이름으로 나와 겸비하여 기도하면 그 죄악을 떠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땅을 고치리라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주님, 저희가 적은 숫자지만 주님은 항상 역사하실 때 다수를 통하여 역사하지 않으셨습니다. 소수를 통하여 역사하셨습니다. 주님, 여기 우리 소수가 모였습니다. 주님 역사하실 때 기도원에게도 많은 이들이 나왔을 때 오히려 보내라, 보내라, 보내라. 그리고 300명으로 줄이신 하나님, 하나님, 여기 300명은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위선을 회개합니다. 폼 잡고 사람들에게 존경받고자 하는 목회자가 되고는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억대의 월급을 받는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더 큰 자가용, 더 비싼 자가용을 타야 목회자의 가치와 정체성이 있다고 혼돈하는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도가 많아야 성공한 목회라고 생각하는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맡은 자에게 주님께서 요구하는 거는 충성인데, 하나님, 우리는 사람 보기에 크고 화려한 것을 주겠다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대형 목회자는 더 어깨에 힘을 주고 목에 힘을 주고, 작은 교회 목회자는 위축되는 이러한 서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크고 성도 숫자가 많고 헌금 액수가 많으면 교만했던 모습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거만한 모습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겸손히 주님 앞에 나갑니다. 저희 주님 앞에 겸손히 나왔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자성취, 자도취 쪽으로 가는 자들이 아니라 주님 도취되게 하시옵소서. 주님께 도취되게 하시옵소서. 성령께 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먹을까? 주님, 대한민국의 수많은 방송이 뭘 더 맛있게 먹을까? 뭘 더 맛있게 먹을까? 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는데, 하나님, 대한민국의 수많은 방송이 맛집 무엇이 더 맛있고 무엇이 더 맛있고 먹는 것 입는 것에 너무.